LiitoKala Lii-S12 및 Lii-S8 충전기는 18650, 21700, 26650, 26700, 20700, 18350, IMR, NiMH, Cd AA, AAA 등 다양한 배터리 타입을 지원합니다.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충전 상태와 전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지능형 고속 충전 기능으로 배터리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충전합니다. 표준 배터리 사용에 적합하고 사용법이 간편하여 가정용 및 다양한 휴대용 기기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충전 성능과 다양한 배터리 호환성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Quansheng UV-K6 업그레이드 모델인 UV-K5 (99) 인터폰은 5W 출력의 강력한 에어밴드 라디오입니다. C타입 충전을 지원하며 UHF, VHF 주파수 대역을 폭넓게 커버합니다. 깔끔한 라디오 음질과 디스플레이 탑재로 사용이 편리하며 최대 200채널 저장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최대 10km 거리 통신이 가능해 아웃도어 활동이나 업무용 무전기로 적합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잡음 없이 깨끗한 음질을 자랑해 일상은 물론 취미생활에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AMNVOLT X3 터보 제트팬은 최대 13만 RPM의 고속 회전을 자랑하며 풍속 초속 52m의 강력한 공기 흐름을 구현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기반으로 내구성과 효율성이 뛰어나 산업용 덕트 및 자동차 건조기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컴팩트하면서도 강력한 터보팬 설계로 공간 제약 없이 신속한 공기 이동이 가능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소음이 적고 에너지 소비가 적어 장시간 사용에도 경제적이며 정밀하게 설계된 구조 덕분에 발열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건조와 공기순환이 필요한 현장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AMNVOLT X3로 작업 환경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세요.